바로 열기구 타러 왔습니다. 열기구.
왜 안 돼?
나 바다도 보기 싫어.
아니 여기 보면서 구경하면서 하는 거야. 예전에도 봤잖아.
바다는 안 보이죠?
아 파라오 보- 봐도 안 무서운 거야.
아, 파라 무서웠어?
어,
안 무서워 봐봐. 아 그 무서운 안 나와. 봐봐. 여기 롯데월드 구경하는 거야 이거는. 일단 올라가고 봐 올라가고.
떨어지는 길 있어.
춘식이 아빠한테 줘.
올라온 거야?
사진 찍을 때만 잠깐.
아, 나 저거 못 타, 무서워. 저거 못 타냐.
하이 엄마 봐봐.
이거 French Revolution.
어, 애기 잡아 잡아.
아니야 괜찮아 괜찮아.
괜찮아. 괜찮아.
아니 거기 앉아.
이거 괜히 나도 그냥 앉아있어요.
열기구가 뜨고 있어요.
여기 이거야, 빨리.
바카바카 and 하이패밀리 <laughs> 저희 가족 롯데월드에 왔어요.
됐습니다.
지금 이거 뭐지? 풍선 비행 이거 지금 타고 있고요. 어, 저희 지금 오랜만에 왔어요.
간다.
몇 년 만에 롯데월드 온 거고 전에는 롯데월드 저희가 연간회원 한 5년 연속 해가지고 계속 진짜 1, 2주에 한 번씩 다니다가 이제 지금은 못 다녀서 오랜만에 온 건데 그때 노하우를 살려서 <laughs> 한번 열심히 놀아보겠습니다.
하이제일 하고 봐봐. 아빠 잡아줄 거야. 올라가서 바로. 아, 아 밟아. 아빠 잡아줄 테니까 봐.
오늘 오픈런 했는데 사람들 진짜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. 우리 하이는 뭐하나?
내가 깔아준 것 같아.
아, 어떡해, 애기.
원래 요 색깔도 좀 많았어요.
애기 무서웠죠?
가기 싫어.
어, 그냥 거기 앉아있자.
가기 싫어.
괜찮아. 어,
아, 근데 모자가 작았다.
애기 키우지.
어, 이제 안 무서운 거 타자, 그러면. 울지 마. <laughs> 이거 안 무서워. 하민, 바카. 여보. 자, 우리 하이는 뭐 하고 있을까요? 짜잔.
후름라이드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<laughs> 괜찮아.
해골 나와요, 여기. 엄청 안 무서워요.
하이 어때? 어. 무서워, 아직도?
네.
괜찮아.
막 이렇게 내려갈까 봐.
음, 아, 그랬어?
빨리 내려가면 좀, 좀, 무서- 천천히 내려가는 거죠.
음, 무서웠어? 어, 아니야, 괜찮아.
화살,
아니 이걸 잘 보면
음,
화살처럼.
걱정해야 돼.
어, 그러나? 아, 이거를 하나 이렇게 담아야 되는데, 이거를, 와.
잡아줘, 잡아줘.
이거, 이거 좀 번만 찍어줘, 이거.
아, 이제 내려주세요.
아이스링크.
이제 내가 정확히 안 돼.
내려주세요. 내려주세요.
로리는 빨간 로티는
내려주세요. 간다, 이거 뭐야?
덕질.
롯데, 어, 저기 하이야. 우리 탄 거, 우리 탄 거.
덕질.
파라오. 지나갔어, 방금.
저기 자동차 가잖아. 저기 저거 탄 거잖아. 우리 방금 전에.
아,
보여? 자동차?
어, 여기 또 온다, 하이야. 로티 온다.
로리라고요.
어, 미안해.
그러면 그렇게 했는지 것은 양해해 주시고.
로리 왔다. 하이, 로리 안녕해줘. 있죠, 괜찮아.
하기 싫어. 하기 싫어.
어.
아빠 잡아도 괜찮아.
아, 엄마 내려줘봐요, 잠깐만.